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2024년 5월 8일에 펼쳐질 신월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이 신월은 우리 각자의 인생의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. 긴 여정 끝에 이제 마침내 우리는 깊은 치유와 해방의 순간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신월은 우주가 새로운 시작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순간입니다. 봄바람이 새싹을 깨우듯 이 신월은 우리 내면의 잠재력을 깨우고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. 영적 각성의 과정은 종종 불편하고 도전적입니다. 익숙한 패턴과 습관을 뒤로하고 새로운 방식으로 변화를 맞이해야 하기 때문이죠. 그 과정은 너무 갑작스러워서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. 계속되던 오랜 직업에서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, 인간관계에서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같은 삶의 큰 변화들이 갑자기 일어나면 처음에는 겁이 날 수 있지만, 이는 성장하고 진화하는 데 필요한 과정입니다. 이번 신월은 과거의 구속을 벗어던지고 새로운 자신으로 거듭날 수 있는 완벽한 시기가 제공될 것입니다. 단순히 옛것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과 경험을 통해 자신을 재발견하는 과정이 될 거예요. 뱀이 허물을 벗고 새 삶을 시작하는 것처럼 우리도 이 신월을 통해 변화의 과정을 겪으며 더 강하고 진정한 자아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새 시작을 위해 이 시대의 에너지를 활용하세요. 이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근본적인 변혁의 시작입니다. 여러분이 이 새로운 신월에 직면할 때 새로운 인생 장의 문을 여는 것과 같습니다. 책의 페이지를 넘기듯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 삶에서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모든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누군가는 이 변화를 통해 새로운 경력의 길을 걷게 될 수도 있고, 다른 누군가는 오래된 습관을 깨고 건강을 향상시키는 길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이 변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